2021년 5월 4일 오후 11시 56분. 오늘은 화요일이었고, 오늘은 좀 다양하게 많은 걸 한 것 같다. 일단 오늘도 조금 일찍 나섰다. 오전에 샤워도 하고 조금 일찍 나섰다. 날씨가 오전에는 차갑지만 그래도 너무 두껍게는 입지 않고 실험실로 갔고, 그렇게 센 바람이 부는 것도 찬바람이 불지도 않았어서 다행히 잘 간 것 같다. 잘한 것 같다. 오전에는 이제 오늘이 내가 마우스 관리 담당이었어서 마우스 관리를 했었고, 또 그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일 업무까지 진행을 했었다. 그리고 팁 정리까지 했었다. 그렇게 하니까 오전은 쑥 지나갔었고, 메일을 확인을 해봤더니 이제 또 교수님이 부탁했던 그런 문의들 업무 처리할 게 있어서 그것도 이것저것 처리를 했었다. 그렇게 하고 점심시간에는 이제 돌아와서 밥을 먹고 나서 사자성어도 적었고, 영어 말하기 연습까지도 진행을 했었다. 사자성어는 오늘 노기충천이라는 뜻을 적었고, 노기, 성넬로, 기기, 기운기, 그리고 찌를 충, 하늘천, 즉 성난 기운이 하늘을 찌른다. 이 성난 기운이 매우 매우 높은 상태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사자성어 노기충천을 적었고, 오늘 누군가 나한테 화를 내려나 혹은 내가 이 정도로 화를 내려나 싶었지만 다행히도 오늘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아무한테도. 그렇게 진행을 했었고, 영어 말하기 연습으로는 오늘 두 개를 진행을 했었는데, 하나는 점심시간 때는 하나, 그리고 돌아와서 하나, 이렇게. 오늘 점심시간 때는 이제 동남아시아 쪽에 이제 메타암페타민이라는 이제 마약성 마약물이 어떤 카르텔을 이루고 있어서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고 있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유엔 쪽에서 해결을 중이다 라는, 뭐 심각하기도 하고 현재 상황이 심각하기도 하고 유엔이 이걸 파악을 해서 어떤 제재나 어떤 해결을 하려고 노력 중이다라는 어떤 기사를 영어 말하기 연습 기사로 삼았었고, 돌아가서는 이제 어제 내가 대한면역학회에 등록을 했었는데, 이제 등록을 학회가 다음 달에 열리는데 그 다음 달에 열리는 학회에 등록을 어제 했었고, 계좌이체로 하다 보니 오늘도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 등록 확인을 하려는데 계속 아직 처리가 안 돼 있어서 대한면역학회에 전화를 드렸더니 아, 계좌이체는 5월 6일 날 일괄적으로 처리를 한다고 말씀을 하셔서 알겠다고 말씀을 드렸다. 그래서 그 의문은 해결을 했었다. 그래, 내가 혹시나 잘못 보낸 건 아닌가 했었는데 그런 건 아니었다. 그리고는 실험실로 돌아가서는 이제 업무 처리를 끝내고 이제 대학원생분이 오늘 FACS를 찍고 나서 얻을 수 있는 그 해당 FACS 파일을, 컴퓨터 파일을 가지고 어떻게 데이터 분석을 하는지를 뭐 전부는 아니겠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방법들은 알려주셨다. 그리고 혼자서도 설명을 해주셨고 나도 옆에서 따라하면서 잘 배웠다. FACS라는 기계가 단순히 뭐 카운팅을 하거나 이렇게 한다기보다 그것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다양한 데이터들을 뽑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한 기계라고 할 수 있겠더라. 그래서 이 FACS를 제대로만 이제 손에 익혀 숙련을 해 놓으면 정말 어떤 연구생으로서, 연구자, 대학생으로서, 대학원생으로서는 정말 뭐라 해야 되지? 희소성 있는, 경쟁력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것도 같더라.
그랬었고, 이제 FACS 데이터 분석하는 걸 배우고 옆에서 혼자서도 이제 배웠던 걸 따라하면서 또 진행을 한번 해봤었다. 그리고는 이제 오늘 날씨가 흐리고 약간의 비가 내렸었다. 그렇지만 뭐 이런 날 솔직하게 그렇게 물갈 그 옆에서 키우고 있는 식물이 있는데 실험을 위해서 그 식물을 좀 이제 뭐라 그럴까, 화분을 씻는다는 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거를 한다고 하셔서 그것도 도와드렸다. 뭐 미적 감각을 위해서 지금 이 식물을 키우는 게 아니라 단순히 잎을 이용해서 어떤 실험을 진행을 하려고 키우는 거기 때문에 내가 뭐 거기에 대해서 뭐 이렇게 해야 잘 큰다, 저렇게 해야 잘 큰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저렇게 하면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잘 드리지 않았고, 뭐 잘 자라고 있으니까 뭐 솔직히 눈에 보이면서 아쉬운 부분이 몇 군데가 있기는 한데 그런 부분은 뭐 내가 굳이 말을 안 해도 애초에 잘 자라고 있어서 그 식물이 뭐 그런 것도 다른 대학원생 분을 도와드렸다. 그리고는 이제 남은 시간에서는 이제 면역 lecture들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고, 이제 날이 시간이 다 돼서는 이제 나왔다. 돌아왔다. 돌아와서는 이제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식적으로는 오피셜하게는 실험실에 쉬는 날이긴 한데, 이제 내일은 마우스 인젝션을 해야 되는 날이기도 하고, 또 추가적으로 지난주에 4월 30일에 셀을 얻었던 그 세포를 가지고 만들었던 cell floater들을 half change, 이제 media half change를 진행을 해줘야 되는 날이기도 했어서 그거에 관련해서 대학원생 분에게 설명도 들었고, 특별하게 macrophage로 분화를 이제 유도를 해서, 분화 유도를 해서 세포를 얻어서 실험을 시작을 할 예정이시기 때문에 그 macrophage로 분화를 유도하는 성장인자를 넣어준 영양 배지를 만들어서 이제 절반을, 기존에 있는 배지 절반을 버리고 버렸던 양만큼 똑같이 다시 새로운 영양 배지를 넣어주는 그런 작업도 내일 진행을 할 예정이다. 그렇게 내일 두 가지를 진행을 하고 하는 게 내일 큰 목표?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것도 오전 일찍 9시, 8시 반 이 정도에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오전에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돌아오면 될 것 같다. 내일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오늘은 이제 이렇게 진행을 했었다. 오늘도 역시 고양이들에게 오전 오후로 사료를 챙겨줬었고, 까망이도 만났고 꼬맹이들 둘이도 만났고 저 멀리서 앉아있던 엄마 고양이도 봤었다. 엄마 고양이가 또 밥을 먹었으면 좋겠는데 좀 그렇더라. 멀리 있어서 제대로 먹는 거는 볼 수는 없었다. 아무튼 그랬고, 또 내일 아침 준비는 이제 미역국을 만들어서 준비를 해놓을 생각이다. 그것만 진행을 하고 날씨를 체크를 해서 지금 비가 내리지 않으면 나가서 걷기 운동을 하고 돌아와서 잠을 잘 생각이다. 예정이다. 오늘은 이렇게 진행을 했었고 내일도 평소처럼 일찍 일어나서 가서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자. 오늘은 여기서 끝. 2021년 5월 5일 오전 12시 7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